물을 많이 마셔도 탈수되는 이유, 이것 때문입니다. 일물 여덟 잔 마시는데도 입이 마르고 피부가 건조하다면 이건 수분이 부족한 게 아니라 수분이 흡수되지 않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. 이걸 세포 탈수라고 해요. 나이가 들면 세포막의 탄력이 떨어져서 물이 들어가야 할 세포 안쪽까지 도달하지 못합니다. 결국 마신 물이 몸을 그냥 통과해버리는 거예요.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전해질이에요. 전해질이 있어야 물이 세포 안으로 흡수됩니다. 그래서 물을 마실 때는 소금 한 꼬집 또는 레몬즙 한 방울 아니면 미네랄이 들어있는 물을 함께 드세요. 이 작은 차이가 단순 물 섭취와 수분 보충의 차이를 만듭니다. 게다가 세포 탈수가 지속되면 피로감, 어지럼, 근육 경련까지 생겨요. 그럴 땐 전해질 워터가 최고의 해답이에요. 물만 마시면 흘러가고 전해질이 있어야 머무릅니다.